안녕하세요. 자전거 유람단 단원 민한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스는 남강댐 인근 진주노을공원에서 진양호를 따라 남강 촉석루를 둘러보는 55km의 호수와 강변길입니다.
오늘은 진주 진양호에서 출발합니다.
구호를 힘차게 외치고 출발합니다. 진양호 둘레길로 가기 위해 잠깐 차가 많은 도로를 지나가겠습니다. 샛길로 빠지면 조용한 길이 시작됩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붑니다. 오늘따라 날씨도 참 좋습니다. 잠깐 멈춰서서 허경 단장의 얘기를 들어보시죠.
지정된 곳인데 여기 바닥이 하여튼 공룡 시대에 하여튼 그런 화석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뭐 조개부터 시작해가지고 공룡 뼈라든지 굉장히 여기 많이 나와요.
이곳이 백악기 화석산지라고 합니다. 진양호로 가는 한적한 길입니다. 햇빛과 바람, 나무가 잘 어우러진 아름다운 길이 길게 펼쳐져 있습니다. 진수대교를 건넙니다. 바람이 세게 불었습니다. 자전거가 양옆으로 흔들려서 다들 긴장했습니다. 오른쪽에 늪 같은 풍경도 있습니다. 호수도 아주 넓었습니다.
배 모양의 전망대도 만들어 놓았는데 사진을 찍으면 잘 나올 것 같네요. 채석한 단원 대체 뭘 먹나요? 지난주 함께했던 김태석 단원도 오늘 같이 했습니다.
아, 배고프시죠? 아,
자전거길로 접어들었습니다. 날씨가 좋아 많은 분들이 산책을 하거나 벤치에서 쉬고 있었습니다. 10월에 열리는 진주 남강 유등축제에 쓰이는 유등을 보관하는 곳입니다. 아직 축제는 멀었지만 계속 관리를 하고 계시네요.
오호.
골동품 시장입니다. 무슨 물건을 팔고 있을까요? 한번 들러보세요. 진주성 입구입니다. 잠깐 사진을 찍고 다시 출발합니다. 남강을 한참 거슬러 올라갑니다. 강 건너편으로 개천예술제 등이 열리는 경남문화예술회관이 보이네요. 강을 건너 다시 촉석루 쪽으로 향합니다. 시민들이 강바람을 쐬며 쉬기 위해 많이 나오셨네요. 자전거 대여소가 있습니다. 자전거가 정말 많네요. 그냥 오셔도 자전거를 빌려서 신나게 타실 수 있습니다. 강 건너에서 보는 촉석루가 정말 근사합니다.
아카시아꽃 아래를 지나 출발지이자 도착지인 진주 노을공원으로 돌아갑니다. 진주가 주무대인 허경 단장의 총평을 들어볼까요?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진주에서 라이딩을 했습니다. 제가 평소에 많이 다녔던 그 진양호하고 그리고 진주 강변을 한 바퀴 돌았는데 평상시에 몰랐던 부분도 많이 있었던 것 같고 아주 편하게 라이딩을 했던 것 같습니다.